그렇다면 이제 뇌 질환이 아마 교수님께서 연구하신 것들이 아주 많을 텐데요. 또 이제 예술가들이 아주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약간 뭐 이, 약간 뇌 질환이라고 이야기되어지는 것들이 어떤 예술적 창의성과 연결이 될까? 라는 궁금증이 들 때가 좀 많습니다. 이 두 가지가 연결이 되는 것일까요?
어, 이 예술가의 창의성과 정신질환 이 관계에 대해서는 사실 굉장히 오래된 주제입니다. 그 실제로 연구들도 많이 있고요. 그 연구들이 이제 관계가 있다 없다 이런 결과들이 나오는데 전반적으로 보면 관계가 있는 걸로 나옵니다. 그 쉽게 설명을 드리면 정신질환은 어떤 행동이나 생각 이런 게 약간 정상적인 경우보다는 좀 이렇게 극단적인 경우이잖아요. 그 남들이 생각하지 않는 일반적인 생각이 아닌. 그래서 예술가의 창의성, 소위 말하는 창의성, 창조성이라는 것은 일반적인 생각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남들과 다른 생각, 남들이 느끼지 못하는 그런 예민하게 느끼는 그런 감각, 이런 것들이 있어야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정신질환자들이 보이는 여러 가지 증상들, 이런 것들이 예술가들이 보이는 창의성, 또 아주 예민하게 느끼는 감각, 일반인들이 못 느끼는 감각, 이런 것들하고는 좀 일맥상통할 수가 있죠. 그래서 남들이 느끼지 못하는 세밀한 걸 느껴서 그걸 예술적인 작업을 통해 가지고 표현하는 창의성, 또는 약간 엉뚱하고, 엉뚱하기도 하고 어쩌면은 좀 이해되기 어려운 그런 정신질환의 어떤 행동, 이런 것들 분명히 관련이 있죠. 뇌 연구를 보면 재미있습니다. 뇌 연구를 보면 뇌의 전두엽 기능이 떨어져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전두엽 기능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하면 억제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억제가 되면 이 부분, 이 부분이 억제를 하죠. 그래서 이 부분이 약화가 되면 억제 기능이 떨어지죠. 그렇다면은 뇌의 심층부에서 올라오는 원초적인 충동, 욕망 이런 것들이 억눌려지지 않고 현실로 바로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이런 원초적인 본능을 우리 현실은 받아들이기 어렵지만 예술가들은 이를 쉽게 느끼고 이것을 예술적인 작업으로 성화시키는 거죠. 그런데 그게 이제 잘 되지 않는 분들, 이게 현실하고 섞여 있는 이런 분들이 이제 병적인 걸로 가는 거죠. 어, 병 자체가 예술 작업에 영향을 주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제가 그 슬라이드를 잠깐 준비했는데요. 그 슬라이드를 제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예, 공유를 제가 화면 공유를 잠깐 하겠는데요.
네.
어, 공유가 지금 보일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보입니다. 네.
예, 이 슈만의 경우인데, 이 슈만의 경우가 슈만이 조울증을 앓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우울증기에는 매년 작업을 한 숫자인데 이 작업수가 뭐 적고요. 뭐 거의 다섯 편 이내입니다. 어떤 경우는 한 편도 작업을 못했고요. 조증이 나타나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일 년에 거의 뭐 서른 편까지 작업을 한 거죠. 그러다가 안타깝게도 천팔백오십육 년에 결국 수용소에서 자살을 하게 됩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이게 이제 조울증이 작업에 영향, 자, 어, 예술가의 작품, 작업에 영향을 미치죠. 또 하나 이제 러시아 출신의 그 추상표현주의 화가라고 하는 마크 로스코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주로 어두운 색을 많이 사용을 하죠. 이 마크 로스코의 작업을 보면 굉장히 간단하죠. 이런 약간의 어두운, 그런 컬러풀하지 않은 그런 선을 쓰는, 색을 쓰는 거죠. 상당히 단조롭고요. 또 수평선으로 이루어진 작업이 그 양분되는 등 구성이 굉장히 단조롭고 또 무거움, 어, <clears throat> 무거움과 우울감 이런 게 굉장히 짙게 깔려있는 작품이죠. 논란이 있긴 하지만 이 마크 로스코도 결국 우울증과 건강의 악화로 자살을 했다고 합니다. 어, 우울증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자신의 내부에 침참하는 경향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정신적인 에너지가 내부로 향, 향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그 참 모습을 찾기 위한 노력이 창작 과정에서 나타났을 가능성이 있겠죠.
네.
인간의 깊숙한 내면의 어떤 그런 심리 상태를 표현하려고 하는 그의 노력이 작품으로 나왔을 가능성이 꽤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 마스, 마크 로스코의 그림을 보게 되면 마치 융의 그 대극의 합일, 또 자기완성, self-actualization이라고 하죠. 그런 과정의 하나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또 하나 덧붙이자면 어, 이 노르웨이 <clears throat> 화가인 에드바르트 <clears throat> 뭉크입니다. 이 뭉크는 조현병을 앓았다고 하는데요. 이 뭉크가 그린 이 절규라는 그림을 보면 이 사람이 귀를 막고 있지 않습니까?
네.
뭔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환청이 들리는 것 같고요. 또 이 두 사람이 자기한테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자기를 해칠, 해치는 거 아닐까? 피해망상 뭐 그런 걸 느끼는 것 같고요. 이 하늘, 이, 이 강물을 보면은 정말로 이 색감이 굉장히 강렬하죠. 원초적인 두려움, 불안을 아주 강렬하게 느끼는, 또 강렬하게 표현한 그런 그, 그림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정신질환이 이 작가의 창의성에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또 자신이 느낀 걸 표현하는 거죠. 이걸 봄으로써 정말 이 아주 원초적인 인간의 어떤 그런 감정을 느끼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술가의 창의성과 또 정신질환 또는 그런 정신질환은 아니지만 그런 좀 엉뚱하게 느끼는 것 또는 남들이 느끼지 못하는 예민한 감각, 그, 그 감각을 예술작품으로 승화하는 것, 그런 게 예술가들의 어떤 활동이지 않을까 이런 느낌을 어, 받습니다.
어떤 예술가들이 아주 느꼈던 그런 섬세한 느낌들을 작품으로 표현을 해내면 그게 승화가 되고 작품이 되고 이런 과정이 어, 역시 좀 인간의 놀라운 어떤 행동 중에 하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제 보여주신 작품들은 뭐 세계 미술사에서 정말 그 가장 중요한 어, 걸작들 중에 하나로 우리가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뇌의 기능과 굉장히 어떤 작품들이 연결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교수님께서 가장 또 연구를 많이 하신 분야 중에 하나가 이제 조현병이라고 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조현병을 가진 사람이 보는 세상의 이미지가 어떤 시각 예술로도 표현이 될 수가 있을까요?
어, 제가 또 하나 자료를 준비했는데요. 그 영국의 미술가인 루이스 웨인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주로 고양이 그림을 주로 많이 그렸는데요. 굉장히 사실적인 그림이죠, 고양이가. 굉장히 참 이, 제가 이 고양이 그림을 보고 있으면 마치 무슨 마-, 이야기를 하는 듯한 그런 굉장히 사실적입니다.
근데 이분이 역시 조현병을 앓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조현병을 앓게 되면은 점점 이 그림이 좀 이, 그러니까 연결이 없어집니다. 이 사실적인 그림에서 점점 그림이 좀 추상화로 가는 것 같죠. 뭐 연결 없어지 마지막에는 거의 뭐 그림 자체가 이게 고양인지 알 수가 없을 정도의 그런 그림을 그립니다. 병이 진행됨으로써 이런 그림의 변화가 보이는 거죠. 그냥 온전한 실체, 고양이 실체가 없어지는 거죠. 또 병이 회복되면은 다시 고양이가 사실적인 고양이 그림으로 돌아갑니다. 참 이게 재미있는 거죠. 우리가 실제 환자분들, 입원한 환자분들도 그림을 많이 그리는데 그 그림을 그리는 걸 쭉 보면 거의 비슷합니다. 병이 심했을 때는 무슨 그림인지는 모르는데 이제 좋아지고 나면은 그림이 사실적이 됩니다. 그래서 정말 이게 이제 병의 상태에 따라서 많이 바뀌게 된다. 시각, 미술, 표현도 달라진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어, 우리의 사고 과정이 사실은 일 차 사고 과정과 이 차 사고 과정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차 사고 과정은 어떠한 왜곡이나 변경 없이 있는 그대로 모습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 현실에서 받아들이기 어려운 어떤 충동이나 이런 것들이 그대로 그냥 올라오는 거죠. 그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시라든지 추상화, 초현실주의 이런 것들이죠. 현실에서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것들이죠. 그런데 이 차 사고 과정이라는 것은 그런 것을 현실에 맞게 변형시켜 주는 겁니다. 현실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쪽으로 변형시키는 거죠. 그게 이제 소위 뇌의 피질들이 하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나타나는 그게 예를 들면 뭐 소설이라든지 사실주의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 차 사고 과정이 관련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초현실주의적인 그림 일 차 사고, 또 사실주의 이런 거는 이 차 사고 과정이 관련되어 있다고 생각하니까 병도 이제 나면은 병이 나면은 밑에 있는 그런 충동이나 이런 것들 그대로 올라오는 거죠. 걸러지지 않고. 그러니까 이 추상화 같은 그림을 그리게 되고, 좋아지면은 이제 어느 정도 좀, 어, 피질 기능이 좋아지는 거죠. 그러니까는 좀 현실적이 되고 또 그림도 현실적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상당히 재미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것들이 정신과 의사의 이야기죠.
어, 그런 정신과에서 이야기, 해석의 나름일 거고요. 실제로 이제 한편에서는 웨인의 작품이 이 병 때문이 아니고 이 작가의 어떤 정말 실험적인 그 작업이다. 예를 들면 논란이 있겠지만 한 작가의 어떤 같은 소재의 작품이 여러 형태의 그런 그림으로 나타나게 하는 그런 실험적인 작품의 일환이다.
음.
이게 병적인 게 아니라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저는 그게 이제 작품의 어떤 그 실험적인 작업의 하나였던 또는 뭐 병적인 어떤 작업의 일환이었던 상당히 의미하는 바가 크고 또 감상자 입장에서는 참 느끼는 게 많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 제가 재미있는 이야기를 드리면 이 이제 이 루이스 웨인이라는 사람이 조현병이 고양이의 배설물 중에 하나가 톡소플라즈마 충이라는 기생충이 있습니다. 그 기생충 때문에 조현병이 걸렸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이제 toxoplasmosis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톡소플라즈모 충이 고양이를 비롯한 애완동물에서 어, 애완동물에 기생하는 일종 기생충입니다.
음.
근데 그게 인간에게도 감염을 일으켜가지고 소위 말하는 인수공통 감염증이죠.
음.
그래서 이분이 조현병에 걸렸다.
음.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릅니다.
네.
이, 이제 그런 이야기가 있고요. 또 하나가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고흐가 생각이 납니다.
네.
고흐가 노란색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제가 고흐 작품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 그 이전에 어, 러시아의 아주 유명한 무용가인 니진스키가 자기 스승인 디아길레프한테 보낸 이 편지입니다.
네.
이 편지를 보면 이게 무슨 이야기를 하는가를 모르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이때는 이제 디아길레프가 굉장히 병적인 상태에 있었던 거죠. 그, 그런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시잖아요, 시.
음. 네.
그러니까 참 이게, 어, 참 이게 병적인 상태와 어떤 경계, 창의적인 작품의 경계가 참 어렵다는 생각을 하고, 그 중에 하나는 현실적이냐 아니냐 이런 거겠죠.
음.
현실적으로 자기가 다 모든 걸 통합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은 그거는 뭐 어떤 작품의 일환이라고 볼 수도 있죠.
네.
어, 고흐의 작품을 보면 노란색을 많이 쓰죠. 어, 이 고흐 역시 참 정신병을 앓았죠. 그런데 왜 노란색을 사용을 많이 했느냐, 이런 이제 논란이 많은데, 고흐가 간질을 앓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간질 치료약을 먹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노란색 그 부작용으로 노란색을 많이 사용을 했다, 이런 이야기가 있고요. 또 하나가 재밌는 게 당시에 이제 예술가들이 즐겨 마셨던 그 압생트라는 양주가 있습니다.
네.
그 압생트 안에 들어있는 성분 중에 하나가 그 생명을 일으키는 그 독, 그 성분이 하나 있는데, 그 성분 때문에 이 황시증을 일으켰다.
어. 음.
노란색에 강렬히 반응하는 그래서 부작용 때문이다.
음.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자신의 변화, 뇌의 변화 때문에 예술작품에 영향을 준 거죠.
음.
그래서 예술작품에 영향을 받을 수가 있다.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음. 진짜 다시 보니 뇌의 변화들, 어, 이 어떤 변화를 아주 또 여러 가지 것들이 있구나. 그 다음에 예술가들이 어떤 분열과 통합, 그 다음에 어떤 현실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는가 없는가, 그 다음에 무슨 색이 보이는가, 이런 것들이 아주 정말 뇌의 어, 연구와 예술이 아주 불가분의 관계라는 생각이 이제 다시금 듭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어떻게 보면은 또 인간에 대한 무궁무진한 탐구의 한 분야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좀 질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뭐 많지만 오늘 마지막 질문은 어, 오늘 이제 정신의학과 예술이 아주 다양하게 연결될 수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근데 저희 미술관이 작년에 대전 비엔날레 이공이공 인공지능과 예술을 개최했습니다. 그리고 교수님께서는 정신의학과 인공지능 연구에도 이제 아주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하신 것으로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최근에 하고 계신 정신의학과 인공지능에 대한 좀 어떤 관심이신지 들으면서 마지막 질문을 여쭙습니다.
예, 정신질환이나 정신현상이 결국 뇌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 뇌의 기능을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하죠. 근데 인간의 장기 중에 가장 복잡한 게 뇌, 뇌죠. 뇌는 어, 신경세포로 이루어져 있죠. 그러나 신경세포의 덩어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신경세포는 물질이지 않습니까? 근데 물질들이 모여가지고 정보를 서로 교환을 하면서 정신이나 마음이라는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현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복잡한데 아직까지 우리는 이 정신현상을 잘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물질이라는 이런 것들이 모여서 서로 정보를 교환하면서 정신현상을 나타내는 이 기전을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이게 단순하게 그냥 연구를 해서 나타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복잡한 현상을 인공지능을 이용을 하면 조금 뭔가 밝히지 않을까, 이제 저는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저 이외에 많은 분들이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이런 현상을 밝히고자 노력을 지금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저 개인적으로는 인공지능을 이용을 하면 아마도 정신현상을, 정신현상의 어떤 기전, 메커니즘 이런 것도 좀 밝힐 수가 있고요. 또는 이제 정신질환의 치료, 또 예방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최근에 이제 여러 이슈가 되고 있는데 정신질환이나 이런 게 그냥 한순간에 발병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쳐서 스트레스라든지 뭐 여러 가지 환경적인 영향, 또 자신의 성격적인 문제, 뭐 어떤 자신의 어떤 캐릭터 이런 것들 다 영향을 받죠. 그래서 그것들이 쭉 영향을 받아서 정신질환이 걸리기 때문에 이걸 한순간에 결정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새 이제 인공지능 관련해서 나오는 게 웨어러블 기기잖아요. 자기 몸에 착용을 해가지고 인간에서 나타나는 신호를 측정을, 실시간으로 측정을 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가지고 실시간으로 정보를, 시그널을 주고 그 정보를 통합적으로 분석을 해서 피드백을 주고, 아, 당신은 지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뭐 어쩌고 그러면은 그런 스트레스를 긴장 이완하는 훈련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가능해지죠. 인공지능을 이용하고 빅데이터를 이용하면. 그래서 저는 이런 걸 함으로써 정신 그런 건강을 관리할 수가 있다. 저는 생각을 하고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정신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또는 힐링을 하기 위해서 더 많은 분들이 좀 더 예술을 접하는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다.
음. 네. 네.
힐링하는 기회겠죠. 이런 점에서 어, 대전 시립박물관이 미술관이 그 작년에도 그런 작업을 했고 올해도 이런 전시나 이런 작업을 하는 게 굉장히 의미 있는 그 작업이다.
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어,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 교수님 말씀을 들으니까 아마 미술관의 활동을 더 열심히 하고 또 더 많은 예술가들이 더 많은 창작을 할 수 있도록 어, 어떤 문화의 제반 기반을 더 다져야겠다라고 이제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마지막 마무리로 아마 오늘 저희 미술관 관장 초청 대담에서 많은 분들이 마지막까지 자리를 같이 해주셨습니다. 오늘 같이 해주신 여러분들께 교수님 한 말씀, 이제 인사 한 말씀 해주시면서 오늘 대담을 이제 마치려고 합니다.
예, 오늘 <clears throat> 저는 참 재미있는 어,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가 그동안 좀 뭐 체계적이진 않았지만 뇌 연구를 하면서 약간 이 뭐 꼭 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많은 사람들한테 좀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이 무엇일까 이런 걸 보면 생각을 해보면 이제 어 아까도 이야기 나왔지만 템플스테이나 명상 뭐 이런 것들, 또 이제 또 여러 가지 어 예술 작품을 감상함으로써 느끼는 그런 뇌기능의 변화, 그런 걸 통해서 우리 힐링을 느끼는 것, 또 이런 것들이 정신건강에 도움을 주는 것, 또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죠. 그래서 또 우리가 너무 지금 우리 사회가 너무 빨리빨리 문화에 젖어 있잖아요.
네.
너무 업적 위주의 그런 어, 이런 참 환경에 놓여 있는데 너무나 큰 스트레스입니다. 이런 스트레스, 한국 사회가 지금 스트레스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스트레스를 좀 벗어나고 힐링을 하고 좀 쉴 수 있는 이런 기회를 가지는 게 정말 중요하다. 뇌 건강을 위해서도 중요하고 정신 건강을 위해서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보고 하게 되고요. 오늘 이 기회를 통해서 저도 다시 한번 또 그런 생각을 하고 많은 또 제 나름대로 또 많은 걸 느끼고 배웠습니다. 오늘 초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여기 참석해 주신 분들 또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제 나름대로 큰 의미가 되었겠고요. 앞으로도 좀 이런 힐링하는 시간을 많이 어, 가졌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그 오늘 고호 그림을 보여주셨는데요. 고호 그림을 이제 본, 보면서 그, 어, 돈 맥클라인의 빈센트라는 노래를 듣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음악을 들려드리면서 오늘 이제 대담을 마치고자 합니다.
<laughs>
Look out on a summer's day with eyes that know the darkness in my soul.
그리고 아마 그리고 아마 이 가사를 잘 아시겠지만 아마 여러분들께 가사의 일부분을 조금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Shadows on the hill, sketch the trees and the daffodils,
이제 한글로 번역한 걸 읽어드리겠습니다.
catch the breeze and the winter chill in colors on the snowy land.
괴로움으로 얼룩진 당신의 풍상의 얼굴이 예술가의 부드러운 손 아래에서 편안해집니다.
Now I understand
이제는 깨달았습니다.
what you tried to say to me, how you suffered for your sanity,
당신이 나에게 뭘 말하려고 했는지, 그리고 영혼이 얼마나 아팠는지, 그리고 그들로부터 얼마나 자유를 갈망했는지,
how you tried to set them free. They would not listen, they did not know how.
그들은 어떻게 듣는지도 모른 채 들으려 하지 않았지요.
Perhaps they'll listen now.
하지만 지금은 아마 귀를 기울일 거예요.
Starry, starry night,
교수님, 오늘 대담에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flaming flowers that
네,
감사합니다,
brighten the
감사합니다.
여러분.
place,
오늘 좋은 시간 되세요. 오늘
swirling
네.
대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ouds in wild reflect in Vincent's eyes of china blue.